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이런 메이크업입니다. 인스타에서도 보신 적 있을 텐데 영상으로 가져와 봤어요. 그럼 출발!
셀퓨전씨 선크림인데 톤업 기능이 있어요. 선크림은 가벼운 제형을 선호하는데 이 제품은 메이크업 전에도 바르기에 가볍고 좋아서 잘 쓰고 있어요.
요즘 톤업 크림들을 이것저것 써보고 있는데 이 제품도 써보게 됐어요. 로션처럼 바르기도 쉽고 메이크업 전에도 바르기 좋아서
요즘 자주 바른 아이입니다. 운동 가기 전이나 급하게 학교 아침에 급하게 나갈 때 바르기 되게 좋아요.
요즘 피부 상태가 괜찮아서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만 살짝 커버를 해줄게요. 넷백 쿠션은 이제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? 그리고 하이라이트가 필요한 부분, 그리고 커버가 조금 더 필요한 부분에 컨실러를 발라줬어요. 이 컨실러는 색깔이 되게 밝아서
얼굴 외곽보다는 앞쪽에 좀 하이라이트가 필요한 부분에만 발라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파우더로 고정력이 필요한 부분, 그리고 유분이 좀 나오는 부분을 가볍게 눌러줬어요. 이제 눈썹을 그려볼 건데요. 스크류 브러쉬로 먼저 빗어주고 눈 앞머리를 연장시켜줍니다. 같은 제품으로 코 쉐딩까지 해줄게요.
이 제품은 지속력도 괜찮고 컬러도 예뻐서 자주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. 근데 오늘 이날은 눈썹이 되게 잘 안 그려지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리는 데를 먹었습니다. 오늘은 블러셔로 섀도우랑 같이 해줄 거예요. 진저허니 쿠키 컬러로 눈 전체에 넓게 깔아줬어요. 컬러가 차분한 컬러라 눈에 깔아도 괜찮더라고요.
이 컬러는 이니스프리 마이섀도우 한들한들 유채꽃 컬러예요. 눈에도 노란기를 살짝 줄게요. 이 제품으로 블러셔까지 할 거예요.
네모 브러쉬로 눈 밑에도 살짝 노란기를 줬습니다.
그리고 블러셔로도 사용할 거예요. 양 조절을 해주시고 볼 앞쪽 위주로 터치해줬어요. 되게 예쁜 컬러라 웜 톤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 이니스프리 트윙클 글리터 홀로그램 제품은 제가 전 컬러를 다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웜한 컬러로 4호를 선택해서 눈 밑에랑 눈 위를 발라줬어요. 오늘 이니스프리 제품이 많이 나오네요. 제가 좋아하는 비비드 코튼 잉크 제품인데 저는 이 제품을 한 6, 7가지 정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중에서 10호를 발랐고요. 조금 웜한 컬러라서 제가 진짜 이 제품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쿨한 컬러들도 가지고 있지만 웜한 컬러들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. 10호로 베이스를 깔아주었고요. 립 브러쉬로 다시 한 번 더 발라줬어요. 립 라인을 정리하고 오버립을 해주는 과정입니다. 그리고 손끝에 살짝 묻혀서 눈에도 살짝 발라줬어요. 아까보다 짙은 컬러인 15호 컬러로 입술 안쪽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. 이 컬러는 웜 톤 분들도 쓰기 좋지만 쿨 톤 분들도 쓰기 좋은 레드여서 추천드리고 싶어요. 단독 사용도 예쁘답니다.
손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주고 묻은 양으로 살짝 눈에도 터치를 또 해줬어요. 붉은기가 아까보다 조금 더 생겼죠. 이제 턱 쉐딩을 아까 코 쉐딩 했던 제품하고 동일한 제품으로 해줍니다. 브러쉬는 리얼 테크닉 블러셔 브러쉬인데 쉐딩 브러쉬로 되게 괜찮아요. 마스카라를 안 해줄 생각이라 뷰러로 속눈썹만 살짝 찝어주고 갈게요. 아이라인 어떻게 그리는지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아이라인 그리는 거를 좀 확대를 해봤어요. 꼬리만 빼는 편이고 눈꼬리를 붓펜으로 얇고 길게 빼줍니다. 눈의 좌우 길이를 연장시켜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눈의 좌우 길이를 아이라인으로 연장을 시켜줬으니까 섀도우로도 연장된 부분까지 한 번 더 칠해줍니다. 눈 길이를 확장시켜주는 과정이에요. 이 제품은 제가 미국 가서 사온 건데요. 세포라에서 구매했어요. 워낙 유명한 제품이어가지고 항상 궁금했는데 테스트 써보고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하이라이트를 콧등, 입술 산, 그리고 눈 앞머리랑 애교살 부분에도 해줬어요. 애교살에는 처음 발라봤는데 되게 생각보다 너무 예뻐서 자주 바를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제가 하이라이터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제일 좋아하는 제품입니다. 되게 자연스럽지만 존재감 있게 입체감을 줘요. 이런 노란 블러셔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자주 쓰시는 좀 흰기가 많이 섞인 블러셔를 위에다 살짝 발라주시면 조금 더 덜 부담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은 거의 완성입니다. 앞머리를 내리고 난 후에 눈화장을 전보다 조금 더 덜 하게 됐어요. 립은 좀 연한 것 같아서 한 번 더 덧발라줬습니다. 메이크업 완성!
재밌게 보셨나요? <laughs> 계속 말 안 하다가 말하니까 어색하다. 웜톤 메이크업을 영상에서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. 저한테 맞는 톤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끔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합니다. 안녕. 저는 이제 학교 가요. 안녕.